예, 지난주 화요일 이 세계적인 여론조사기관인 갤럽 인터내셔널에서 예, 창립 칠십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의미 있는 조사 하나를 이제 발표했습니다. 이 제목이 뭐냐면요, 종교적 성향과 실제에 대한 인식이라는 제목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전 세계 사람들은 이 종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였습니다. 육십일 개국 성인 총 오만 칠천칠백육십팔 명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부터 시월까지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가 매우 눈여겨볼 만합니다. 다음과 같은데요. 이 자신이 종교적인지 그렇지 않은지 또는 무신론자인지를 먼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육십일 개국 시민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요, 나는 종교적인 사람, 그러니까 이 소리는 그냥, 어, 종교를 뭐 신뢰한다 순간이 아니라 종교 활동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십사 퍼센트는 종교적이지 않은 사람이나 혹은 십 퍼센트는 나는 아예 안 믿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열 명 중에, 세계인의 열 명 중에, 어, 대여섯 명은 이 하나님을 믿고 사후세계도 믿고 천국과 지옥의 존재를 믿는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부터인데요. 한국의 조사 결과가 과연 어떠한가입니다. 여러분 어땠을 것 같습니까? <clears throat> 한국은 완전히 뒤집혀집니다. 난 종교생활하거나 종교적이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삼십육 점, 삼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는 비종교적이다 아니면 무신론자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전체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세계의 결과를 완전히 막 거꾸로 뒤집어 놓은 건데요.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로 따지자면 열 명 중에 여섯 명 혹은 일곱 명은 종교에 관심이 없거나 아예, 어, 신앙이 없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한국인의 종교적 실제에 대한 믿음은 신이나 사후세계, 천국, 지옥에 대해서도 육십일 개국 평균보다 훨씬 밑에 밑도는 뭐 이런 과정. 저희 보이시죠? 최하위권이에요. 최하위권. 그래서 이 조사 결과를 조금 더, 어, 세분해서 보았습니다. 한국은 도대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 다음과 같은데요. 이 조사 결과 연령별, 성별, 그리고 직업별, 그리고 소득별로 세분해서 종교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물었더니 종교생활에 대해서 가장 취약한 사람들, 그러니까 나는 종교에 관심이 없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어디냐면요. 저희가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 이공삼공, 뭐죠? 엠지세대입니다. 엠지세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종교에 관심이 없거나 무신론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볼 것이 육십 대, 칠십 대 남성, 어, 여기도 교회를 안 다니신 뿐만 아니라 아예 불교 이런 것도 안 다니시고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나는 종교에 관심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뭐 의외죠. 오히려 그 여성층은 완전히 반대예요. 믿는 분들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되거든요. 그리고 소득별로 살펴보니까 이백만 원 미만으로 월 평균 버시는 분들이, 어, 종교에 관심이 없다고 얘기하신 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이게 왜 그런지를 제가 한번 고민해 봤더니 아마 청년층이 바로 요, 이 계급에 속해서, 이 계층에 속해서 아마 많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 사회가 이제는 비종교 사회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나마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언젠가는 갈 거 아니에요, 그죠? 십 년, 이십 년 지나면 이제 한두 명씩 이제 주님한테 갑니다. 저도 가겠죠. 그러면 한 이십 년이 지났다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나라 사회는 어떻게 되느냐? 이 소수를 떠나서 이 개신교가 극소수인 시대로 변화하게 됩니다. 심지어 교인이라고 할지라도 교회에 관심이 없거나 나오지도 않거나 신앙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 점점 늘어날 것이다. 이거는 매우 자명한 상황이에요. 우리나라 교회 역사는 어떻습니까? 세계적으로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빨리 정착을 하고 이렇게 빨리 성장한 나라가 없습니다. 남들이 못한 선교 역사를 썼죠. 그런데 급성장 못지않게 어, 급쇠락됐습니다. 한때는 우리 인구의 사분의 일에 해당된다고 얘기하는 개신교 인구가 지금은 뭐 십 퍼센트 밑으로 밑돌고 있지요. 어, 이렇게 그렇다면은 급쇠락하고 있는 현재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진단할 것인가. 더불어서 이 청년층, 청장년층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 극히 드문 이 환경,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이제 그런 차원에서 맞이하는 오늘은 매우 뜻이 깊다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주일은 바로 우리의 신앙의 뿌리, 복음의 뿌리를 다시 되새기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감사하게도 성경을 살펴보면 이러한 이 비종교 교회 안에 일어나는 급격한 변화를 맞이한 이 상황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 본문이고요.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고민을 고린도 교회의 가운데 경험하고 있었고요. 이런 예상치 못한 변화에 매우 당혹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분명히 교회가 있었어요. 나름 뜨거웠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일도 많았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어떻게 보면 이 양쪽으로 보면 성장한 교회고 성공한 교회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들 가운데 이제 이상한 일들이 나타나는데 잘못된 믿음, 즉 부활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맨 처음엔 일부였는데 이런 흐름들이 점점 다수로 변화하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믿는 척만 하고 교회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사실 이 고린도전서에 나온 이 그리스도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요, 이 사실 다 진단을 해보면은 복음의 뿌리가 흔들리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바울이 모든 서신을 다 마친 다음에 마지막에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는 이유도 이 때문인데, 이들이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났는가? 복음에 대한 것이 무너지고 그 복음의 뿌리인 부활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부활을 없다고 가정한다면 우리가 믿는 신앙과 복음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이에 대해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진술을 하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는요, 부활이 없어지면 그리스도도 부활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가 부활을 못하면 예수님도 죽었기 때문에 부활이 안 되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부활이 일어나지 않으면 예수님이 안 살아났으니까 복음도 없습니다. 믿음도 헛됩니다. 그러면 믿음도 헛되고 복음도 헛되면 예수님이 부활하셔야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고 살아나는데 우리가 죄 안에서 멸망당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멸망당한 걸 뻔히 알면서 이 세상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정말 불쌍한 사람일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한마디로 이 기독교의 신앙의 뿌리가 이 부활 신앙에 이 흔들리게 되면은 완전히 흔들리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 존 웨일 교수는 이에 대해서 부활의 능력을, 부활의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기독교에 대한 모든 주장은 그리스도의 부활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 우리가 현세와 내세에 대해 무엇을 믿느냐는 것은
예수님이 죽음이라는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셨는지에 달려 있다. 부활에 대한 신앙은 기독교 신앙의 부록이 아니다. 그것이야말로 기독교 신앙 그 자체이다. 복음은 부활을 설명하지 않는다. 부활이 복음을 설명한다.
근데 이런 겁니다. 뭐 어떤 분들 예전에 교회에 다니시냐고 물어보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다닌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마음의 평안은 절에 가면 훨씬 있어요. 왜냐, 왠지 아세요? 일단 조용합니다. 교회는 좀 시끄러워요, 그죠? 그리고 교회는 도시에 있지만 절은 올라가 보면 산에 제일 좋은데, 정, 전망이 제일 좋은 데 있어요. 그렇게 평화로울 수가 없어요. 예수 믿는 거는 어, 평화를 위해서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건 살려고 믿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이 살려고 믿는데, 그래서 예수가 죽고 예수가 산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아나는 것이 우리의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부활은요, 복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믿지 않았다? 이것에 대한 신앙이 흔들린다? 그것은 그들의 교회와 그 뿌리와 그 신앙과 복음이 완전히 지금 해체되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요. 이렇게 중요한데 왜 부활을 믿고 혹은 뭐 신앙에 대한 다른 것은 어, 믿는데 부활은 못 믿는다고 했을까? 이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안 믿는 건데요.
이 살펴보면은 그 이유를 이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다음과 같은데요. 이 첫 번째는요, 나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걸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가 경험을 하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믿느냐는 겁니다. 아니, 예수님이 살아나는 걸 못 봤다면 내 주위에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부활한 걸 내가 봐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그걸 경험을 하지 못하는데 나는 경험이 안 되면 못 믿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두 번째는 뭐냐면 부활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이 막 그 관에 이렇게 넣어서 땅에 묻어야 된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나중에 이제 부활할 때 힘들다고 막 그런 거 가르치셨거든요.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아예 관도 없고 그냥 다 태웠고 요만큼, 예, 요만큼 만들어요. 어, 그런데 이렇게 완전히 가루가 부서진 게 어떻게 부활을 합니까? 이게 어떻게 뭐 나중에 뼈가 되고 또 살이 되고 근육이 되고, 이거는 물리적으로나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다 끝난 걸 가지고 이걸 하라고 하는 건 이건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뭐냐면요, 바로 세 번째인데요. 나는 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를 내가 경험했다고 그래도 이 부활 자체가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못 믿겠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거는 어떤 것이냐면요, 그들 가운데 있었던 가장 큰 영향, 바로 헬라 철학의 영향이었어요. 이 보시는 것처럼 이, 어, 고린도는요, 아테네 옆에 있었습니다. 아테네는 그리스 철학이 시작된 곳이죠. 이 헬라 철학, 그리스 철학은요, 특별히 소크라테스, 플라톤 다 아시죠? 이분들에 의해서 이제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 이 플라톤이라는 분이 이런 글을 썼어요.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죽음은 영혼이 육체의 감옥으로부터 벗어나 영원한 삶을 얻는 사건이다. 그러므로 죽음은 육체로부터 해방된 것이니 철학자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이게 파이돈이라는 책에서 쓴 건데요. 이 소크라테스가 죽을 때 유언을 남긴 거를 플라톤이 받아서 쓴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생각은 뭐냐면은 나는 지금 이게 감옥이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영혼이 이 감옥에 갇혀있기 때문에 내가 죽는 거는 오히려 살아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럼 이러한 이 헬라 철학의 밑에는 뭐가 있었냐면 육체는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 이런 생각이 있어갖고요. 이걸 이원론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예수님이 죽으신 것까지는 그래 이해가 되는데 몸이 다시 살아났어? 이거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자유를 얻은 육체가 또, 또 다시 영혼이 다시 육체 안에 들어와서 감옥에 갇히는 거야? 이거는 그 당시 헬라 철학으로 이야기가 되지가 않았는데요. 그래서요, 이게 문화와 맞지 않은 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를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슬쩍하고 부활을 슬쩍하고 넘어가고 그냥 현세적인 신앙으로 바뀌어가게 되어요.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의 신앙이 어떠면 매우 현세적인 신앙인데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왜 성령 충만을 받느냐, 성령 은사를 왜 받느냐, 성령 은사를 내가 많이 받으면 이미 내 영혼은 저기 그 천국에 가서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 이 육체는 이 세상에 살면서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막 살아도 되거나 아니면 매우 금욕적으로 살거나. 그래서 이들의 신앙은요, 앞뒤가 많지 않고요, 이게 기독교인지 철학인지 헬라에서 나온 문화인지 짬뽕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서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상황들이 오면서 심지어는 무슨 얘기까지 나오면 플라톤은 사실 선지자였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예수님은 그냥 그들의 철학에서 말하는 로고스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기까지 합니다. 한마디로 복음 아닌 짝퉁 복음으로 변해버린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모습 때문에 나는 믿을 수가 없고 나는 도대체 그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부활에 대한 잘못된 생각은 결국 교회를 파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은 우리는 어떨까? 우리는 헬라 철학을 가지고 뭐 물, 물질은 약, 악하고 영혼은 선하다 이런 것을 지금 믿지는 않죠. 근데 이 헬라 철학보다 더 강한 것에 우리가 도취되어 있습니다. 취해 있죠. 매몰되어 있죠. 무엇입니까? 바로 세상의 철학인데요. 세속주의, 물질주의, 그리고 성공주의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셔서 그 축복이 다 여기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축복 때문에 내가 건강해지고 돈도 많이 벌고, 내가 예수님의 축복 때문에 자수, 자녀도 잘 되고, 예수님의 축복 때문에 내가 명예도 높아지고, 그러니까 천국을 이 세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이제 잘못된 종말론인데요. 우리의 종말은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완전히 이루어지고 부활의 그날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나타나는 많은 신학들이 소위 번영신학이라는 거에 바로 지금 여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현세적인 것만 강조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건데요. 이 켄 햄필 교수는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종말론에 대해 고린도 교회와 비슷하긴 하지만 예전보다 세련된 형태의 왜곡과 과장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한 모습으로 임하였다는 설교는 티비와 라디오에서 쉽게 접할 수 있다. 그리스도인은 아프거나 낙심하지 말고 가난해서도 안 된다고 말한다. 건강과 부, 성공의 복음의 중심에는 과장된 종말론이 자리 잡고 있다. 그래서요, 이러한 이 현세주의, 세속주의, 물질주의에 세상 사람들이 도취되어서 한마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삶 속에선 부활하고 전혀 상관없이 삽니다. 이 세상에서 이것이 천국이어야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천국을 누리지 못하면 가장 불행한 사람처럼 생각을 하고 살아요. 그리고 내가 예수 믿는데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면은 이거는 내가 예수님의 저주를 받았거나 내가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오늘날 가장 큰 이 번영주의 신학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런데 바울이 얘기하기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헛된 믿음이래요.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무용지물의 신앙인데요. 그래서 이러한 오늘의 현세밖에 없는, 현실밖에 없는 그 신앙을 가리켜서 바울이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 함께 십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불쌍한 자래요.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실 앞으로의 영원한 나라가 이만큼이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는 요만큼이에요. 그런데 주님의 그 축복이 있는 그 이만큼의 나라에는 관심도 없고 요만큼의 나라에 관심을 가지고 맨날 이거에 울고 웃고 살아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보기엔 이거는 정말 이 세상의 삶뿐인 신앙은 불쌍한 신앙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린 더 큰 걸 바라보고 더 큰 부활의 신앙과 더 큰 부활의 세계와 영광을 바라봐야 되는데 거기에는 관심이 일도 없고 당장 내 눈앞에 있는 현세적인 것에 내가 일희일비하는 이게 얼마나 불쌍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은요, 이들을 설득해야 됩니다. 잘못된 신앙이거든요. 이 잘못된 신앙은 결국 교회를 파괴하고 이 잘못된 신앙은 교인을 파괴할 것을 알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어떻게든 설득해서 제자리에 돌려놔야 됐습니다. 그러면은 바울이 이들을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맨 처음엔 달래도 봤어요. 그리고 합리적으로 얘기도 해봤어요. 그런데 잘 안 돼요. 그리고 나서 바울이 최종적으로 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인데요. 우리 함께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자기 얘기를 해준 거예요. 가장 강력한 게 뭡니까? 자기가 경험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기가 경험한 얘기, 자기가 만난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바울은 언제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 죽이려고 다메섹 가는 길에 예수님 만났습니다. 근데 그가 만난 예수님이 하필이면 어떤 예수님이냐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었어요. 성경에 기록한 것에 따르면 바울이 그 전에 예수님을 봤는지 안 봤는지는 잘 몰라요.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안 봤을 가능성이 많은데, 중요한 것은 바울은 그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자신을 부르신 그 처음의 예수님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신앙은요, 사실 부활 신앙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내가 죽을 짓만 하고 죽을 일만 하고 있었던 그때에 나를 살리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오셔서 자신을 구해 주신 것인데요. 그래서 그는 자기의 이야기, 자기의 부활 신앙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활신앙에 내가 한 것도 없고 보탠 것도 없는데 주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부활에 참여하게 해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내가 주님 만나서 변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자신이 믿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의 신앙이 확실한 것을 증명하는 게 뭐냐면요, 바울 자신이었어요. 왜입니까? 엉망진창인 사람이 완전히 변했거든요. 예수 죽이러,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다니는 사람이 예수를 전하는 사람으로 변했어요. 이보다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곧 증거다. 내가 곧 부활의 산 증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를 보고 너희가 믿지 않으면 어떡하겠느냐? 나는 이것을 믿고 너에게 전했고 이것을 받아야 우리의 신앙과 복음이 이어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에 덧붙여서 바울은요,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기의 현 주소를 보여줘요. 있는 모습 그대로를 오픈하는데요. 바로 이 말씀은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말씀은 보통 잘못 오해하시는 게 이게 아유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인데 그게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내가 매일 예수 믿어서 죽음의 위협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내가 선교하고 사람들 전도하다면서 돌도 맞고 뭐도 맞고 빠지고 내가 맨날 날마다 죽는 것 같은 위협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난 이게 자랑이래요. 왠 줄 아세요? 다시 살아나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이걸 견뎌낸대요. 예수님, 살아나신 예수님을 내가 받고 살아나신 예수님과 함께 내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으니까 지금 이 죽음의 위협과 현실적인 고난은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요, 그에게 날마다 죽는 삶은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살리실 그날에 대한 아주 강렬한 소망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부활이 곧 이생과 내세의 삶을 연결하게 되고요, 우리의 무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영원과 생명에 대한 그 소망을 더 강렬하게 갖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부활의 복음은요, 결국 우리에게요, 능력을 가져다 줘요. 구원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내가 예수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는데, 내가 그 살아나서 주님의 그 복음을 누릴 텐데, 천국을 누릴 텐데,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게 전부인 것처럼 살면은 이건 예수 믿는 사람 아니지. 부활 믿는 사람인 거 아니지. 자신을 끊임없이 도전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믿음으로 자신을 공개하면서 고린도 교인들을 설득해 나가는 바울, 그는 이것을 통해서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십니까? 부활의 신앙으로 오늘 하루를 어떻게 견뎌내고 계십니까? 어, 제가 단언코 얘기하는데 우리는 사실 굉장히 행복한 상황이에요. 아무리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캄보디아에 있는 친구들, 라오스에 있는 친구들보다 우리는 정말 행복합니다. 제가 거기 가서 이 만나본 결과에 따르면 어떠냐면 애가요, 크질 못해요. 나이가 다섯 살인데 아직도 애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된 영문이냐 물어봤더니 엄마 아빠가 일을 다니는데 농사를 자르고 일을 갔다가 애가 놀다가 오두막 같은 데서 떨어졌고 뇌를 다치고 못, 못 일어나요. 제가 그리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분들이 받아먹고 이 먹는 그 쌀이요, 플라스틱 섞인 쌀이에요. 그렇게 살아도 예수 믿는 믿음으로 잘 사는 분들 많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몇 배, 몇십 배 이상을 가지고 있는데도 죽을 것 같이 살고 있잖아요. 이 모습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거죠. 우리는 부활을 준비하고 고대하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 말씀 마치면서 어떤 얘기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유튜브를 찾아보다가 이런 영상을 하나 봤어요. 뭐 제가 그 타이틀만 따왔는데 한번 보여주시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옆에는 장미 씨입니다. 그리고 어 옆에는 또 장미 씨앗입니다. 여러분, 이제 장미가 어떻게 자라나냐면은 이쁜 꽃을 피울 때 보통은요, 삽목이라는 것을 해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 가지를요 잘라요. 그러면은 거기서 또 납니다. 그러면 또 잘라요. 이러면서 이제 꽃을 계속 만들어내거든요. 근데 왜 그 이유가 뭐냐면 씨앗을 받기가 되게 힘들고 씨앗을 발아해서 키우기가 되게 힘들대요. 그런데 유튜브 보면 요즘에 골 때리는 분들 많잖아요. 이 장미 씨를 받아다가 발아를 시키고 장미를 키우신 분들이 있어요. 총 이렇게 이 장미가 자라는데 백육십팔 일이 걸린대요. 백육십팔 일이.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시작할 때 그게 되겠어? 되겠어? 다 이제 찌릿한 거죠. 근데 보시다시피 아름답게 폈습니다. 그럼 이분은 이렇게 발아를 하고 이분은 또 꽃을 피우고 잎을 맺고 그리고 아름다운 장미로 성장하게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씨앗은 결국 자라나게 되니까. 씨앗은 결국 꽃을 피게 되니까. 씨앗은 결국 변하게 되니까 그거에 대한 확실한 진리를 믿고 키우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신앙이 요만할 수 있어요.
우리의 믿음과 또한 거기에 대한 고난은 이만큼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오늘 이겨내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의 씨앗, 우리가 오늘 심는 이 부활의 신앙은 결국 언젠가는 열매 맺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 아름답게 피어나고 빛날 것을 믿기 때문 아닌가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당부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오십팔 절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견실하며
이는 너희 수고와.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부활을 믿으면 오늘의 수고를 견뎌냅니다. 오늘의 고난을 견뎌냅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서 그래요. 이것은 매우 작은 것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가진 부활의 신앙이 작은 씨앗에 불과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심고 키워내고 물을 주면 언젠가 자라나서 아름다운 장미꽃처럼 주의 오실 그날 영광으로 빛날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삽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이 믿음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주님 앞에 모든 영광으로 부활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